안녕하세요, 루나아빠입니다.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 오지터 가치 기준 A급부터 S 플러스급까지 캐릭터들 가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유월 삼일 기준입니다. 제가 주관적으로 판단했습니다. 이 영상은 거래 가치표 영상과 독립적으로 나누어서 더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지터의 가치, 현재 오지터는 A급 하위로 이 정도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. A급, 다들 오지터와 비슷한 수준의 가치입니다. 그레이 육성부터 일 점 오 배로 시작합니다. 오지터의 이 점 오 배부터 사 점 오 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가 A급 캐릭터들입니다. 화난 레이겐이 오지터의 열다섯 배이네요. S급, S 플러스급, 여기서부턴 일반 거래에서 보기 힘든 수준입니다. 우르키오라 육성이 오지터의 구십 배입니다. 브로리가 오지터의 오백십 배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카이도의 두 배가 넘는군요. 메카프리저는 오지터의 오천이백오십 배입니다. 하시라마 스킨은 그 가치가 무한대입니다. 다음에도 거래 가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